렘넌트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생명교회 우리 렘넌트지교회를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또 영상으로 우리 렘넌트지교회를 또 시작할 수 있는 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또 이렇게 말씀 앞에 우리 렘넌트 설 때에 하나님 깨달을 수 있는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는 시간 되게 해주시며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요한복음 14장 우리 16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롯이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 이번에 주셨던 강단의 말씀 제목이 무엇입니까? 약속대로 승천하신 그리스도입니다.
약속대로 승천하신 그리스도죠. 우리 계속 말씀을, 강단 말씀 우리 상고해 나가면서 우리 좀 살펴볼 부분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왜 지셨냐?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고난당하셨거든요. 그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느냐? 마태복음 1장 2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고 했어요. 이는 그가 그들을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라고 했어요. 구원할 구원자이십니다라고 했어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이 죄가 뭐냐? 우리 첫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 때부터 일어났던 이 죄입니다. 윤리 도덕은 그 다음 얘기고요. 윤리 도덕은 부수적인 얘기고 이 본질적인 죄가 있는 겁니다. 그걸 보고 원죄라고 하죠. 이 원죄를 영어로 살펴보면 original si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원죄, 이 문제를 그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어 주신 거죠. 이 죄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인간은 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죄, 그 날 때부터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요즘 애들을 키우면서 아주 어린 하영이지만요. 이 첫째 하영이 아닙니까? 그 둘째에게 그 아들 하람이 동생에게 하는 것들을 보면서 한 번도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요. 희한하죠. 막 할퀴고 왜 그러냐? 죄가 있는 거예요. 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아담과 하와가 이 범죄한 그 죄로, 그 마귀에게 속아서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하나님과 단절돼 버린 거죠. 죄로 인해서 단절돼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거죠. 그런데 우리가 다 잘 깨달아야 될 부분이 뭐냐면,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주셨구나, 그 정도 알면 안 됩니다. 그 십자가의 비밀을 알아야 돼요. 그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이유는, 자, 한번 보세요. 나라는 게 있습니다. 나와 이 주님이, 그리스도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겁니다. 여러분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2장 20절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했어요. 그럼 뭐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냐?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죽어버려야 되는 겁니다. 이 옛사람이 무엇입니까? 이겁니다.
그 원래 이 모습은, 이 죄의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인간을 만드실 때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함으로 인해서 이제 이런 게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은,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게 예수님의 사건이 아니라 나의 사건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가요, 그래, 이렇게 딱 보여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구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고 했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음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뭐 하신 겁니까? 사망을 깨뜨리고 부활하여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생명을 주기 위함이에요. 예수님이 사망을 깨뜨리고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함입니다. 그 어떤 생명입니까? 우리가 이제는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한, 다른 말로 새 틀을 갖추기 위한, 이렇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거죠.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인간의 형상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망을 깨뜨리고 부활하여 주신 거죠. 그래서 부활하고 나신 다음에 예수님 뭘 하셨냐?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승천하신 겁니다. 우리 이번에 주셨던 말씀이 있나? 그러면 승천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뭘 보내주시기 위함이냐? 성령을 보내주시기 위함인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말씀을 함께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왜 성령을 보내주시냐? 우리에게 왜 성령을 보내주셔야만 하느냐? 그 성령을 보내주시는 이유를 우리 지난주에 목사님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 읽었던 그 요한복음 16장에 보면 우리 성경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우리 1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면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고 했죠. 자, 보혜사를 보내주사 영원토록이라고 했어요.
자, 성육신하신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모습 그대로 계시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계시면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주시려 하신 거죠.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16장에 보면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그러니까 내가 그를, 성령을 너에게 보낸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함께 거하시고 그리고 너희 속에 계시겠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죄송합니다. 26절이에요. 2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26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4장 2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주님이 보혜사, 그 성령을 보내시는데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뭐 하신다는 거죠? 가르치시고 라고 해요. 가르치시고. 성령께서 가르치신다라고 했어요. 모든 것을 가르치고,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우리 렘넌트가 이걸 체험하셔야 돼요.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걸 체험하셔야 됩니다. 그게 너무나 시원해요. 이게 목사님이 가르치는 것보다 우리 렘넌트 안에 계시는 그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게 너무나 시원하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질문했을 때 속 시원한 대답을 못 받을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는 너무나 시원하게 깨달아집니다. 뻥 뚫리는 거죠. 뚫어뻥처럼 뻥 뚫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모든 걸 가르치시고 그 내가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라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4장 27절에 보면 뭘 끼친다고 하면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라고 했어요.
성령께서 오시면 평안을 끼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라면서 여러분 이걸 맛보셔야 됩니다. 주님 주시는 평안, 성령께서 주시는 그 평안함은 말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럼 뭐라고 말씀하시죠? 27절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했어요. 세상이 주는 그 어떤 것과 비교되지 않는 주님이 주시는, 성령께서 주시는 평안함이 있다니까요. 이게 인간의 참 행복이 요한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맛보면 다른 것과 비교될 수가 없는 거. 그 주님하고 다른 것을 바꿀 수가 없는 거죠. 왜? 그 안에 놀라운 보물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될 수 없는 평안함이 그 성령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을 보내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세 번째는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에 보면 성령의 열매들이 나옵니다. 몇 가지 열매냐? 9가지 열매들이 나와요. 성령의 9가지 열매인데 어떤 열매들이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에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입니다. 여러분, 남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 하나님 주시는 그 희락 기쁨이거든요. 희락을 경험하고 그 화평, 똑같은 평안 아닙니까? 이것을 경험하는 이유가 성령이 계시면 확실하게 이걸 경험한다니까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다. 이런 뭐가 나온다는 거죠? 열매들이 맺힌다. 우리 렘넌트에게 이런 열매들이 맺힌다는 겁니다. 성령이 오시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라고 했죠. 그리고 뭡니까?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오래 참음과 무엇이죠? 어떤 사람을 만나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자비, 그리고 양선, 부드러운 마음이죠. 이런 마음들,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이런 성령의 열매가 맺힌다라는 겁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열매들이 있습니까? 충성과 온유와 절제다. 이게 9가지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랑과 희락, 화평은 하나님에 대한 열매인 거죠. 오래 참은 자비, 양선은 사람에 관한 열매입니다. 충성과 온유와 절제는 자신, 내 개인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이런 성령의 열매들이 맺히는 거예요. 내가 오래 참을 수 없다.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없다. 나에게 부드러운 이 양선의 마음이 없다. 그리고 내가 뭐 충성하지 못하고 온유한 마음이 없고 절제하지 못하고 무분별하다. 이거는 성령이 계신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고 내 안에 성령의 은혜가 넘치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가 맺힌다니까요. 그 오래 참을 수 있고 자비와 양선의 열매가 맺힌다니까요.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성령의 열매들이 맺힌다. 그래서 주님이 성령을 보내주시는 이유는 이러한 모습이죠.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원래 인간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이 주시는 그 열매를 주시는 이유가 뭐냐? 네 번째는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이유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기 위함인 거죠. 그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누굴 만나든지 그리스도의 증인 되는 겁니다. 성령이 임한 사람인 거죠. 이것이 하나님이 성령을, 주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시는 이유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두 번째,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나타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말씀 우리 확인해 볼게요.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라고 했어요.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라고 되어 있죠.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 40일 동안 이 예수님은 누굴 만났냐? 제자들을 만나셨어요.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제자에 예수님이 집중하신 거죠. 부활하신 이후에 복수하지 않고 원수를 찾아가지 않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난 겁니다. 우리 내 같으면 이렇게 부활했으면요, 나 찾아가서 니 나한테 왜 그랬냐고 이럴 건데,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찾아가서 이 제자에 예수님이 집중하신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우리는 어디에 집중해야 할 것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에 집중해야 될 것을 말씀하셨다니까요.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에 보면 우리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볼게요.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했어요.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라고 했어요. 그리고 5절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이래서 예수님이 어디에 집중할 것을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이 또 이상한 질문을 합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그에 대답하지 아니하시고 뭐라고 대꾸하시냐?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라고. 어디에 집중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냥 이런 거 저런 거 집중하지 말고 너희들은 여기에 집중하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에 집중하라는 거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뭐죠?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 들은 걸 집중해라. 말씀에 집중해라. 그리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성령입니다. 요한복음 14장부터 14, 15, 16, 17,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까지 끊임없이 계속 말씀하신 게 성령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다리라 라고 집중할 것을 말씀하신 거죠. 그래 이 제자들이 예수님 하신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집중하기를 시작한 겁니다. 결론이죠. 이 제자들은 주님이 말씀하신 언약을 붙잡고 뭐했냐? 실천한 겁니다. 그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주님 그 약속하시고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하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린 겁니다. 어디에 기다린 거죠? 마가 다락방에서 기다린 겁니다. 뭐 하면서 기다린 겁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뭐라고 기록됐냐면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했어요. 그 집중하기를 시작한 건 오로지 기도하기를 시작한 거죠. 여기에 집중한 겁니다. 10일 동안. 그 이 며칠 동안 집중하셨냐? 10일 동안 집중한 겁니다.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부활 이후에 40일 동안 보이셨다라고 했어요. 그 40일 되는 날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예수님 그 말씀을 붙잡고 제자들이 이게 내려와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내려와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겁니다. 그래서 10일 동안 기도하기를 시작했는데 어떤 날이 이게 어떤 절기가 있었냐면 오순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순절 날이 이제 임했을 때 뭐가 임한 거죠? 성령이 임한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 끊임없이 말씀하셨던 그 유월절 오순절 그 세 절기의 성취가 일어난 겁니다. 오순절 날에 성령이 임하는 이 놀라운 날이 일어난 거죠. 그 제자들이 10일 동안을 기도하기를 시작한 겁니다. 우리 렘넌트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 인간은 어떤 존재인 거죠? 동물이 아닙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라니까요. 그 영적인 존재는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불신자들이 이걸 이제 눈치를 채고 뭘 하기 시작하죠? 성공한 사람들은 반드시 합니다. 명상합니다. 명상하기를 시작한다니까. 개가 명상하는 거 봤어요? 못합니다. 돼지가 명상하는 거 봤습니까? 못합니다. 오리나 닭, 동물들은 명상하지를 못해. 영적인 행위를 못한다니까요. 그러나 인간은 이걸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상을 찾았는데 여기에 이제는 뭐가 이제 일어나기 시작하냐? 후유증들이 일어나기를 시작한 거죠. 왜? 대상이 나중심이에요. 명상의 대상은 나중심입니다. 그러나 우리 렘넌트는 뭘 하셔야 되냐? 묵상을 하셔야 됩니다. 묵상은 무엇이죠? 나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가요, 묵상할 때요, 놀라운 치유 일어나는 겁니다. 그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 예수님을요, 깊이 생각하면요, 치유 일어난다니까요. 말씀을 깊이 묵상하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 제자들이 이걸 10일 동안 집중했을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성령이 임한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러한 일들을 집중하기를 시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인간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자녀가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냥 이 말씀을요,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라니까. 그냥 겉핥기 생각으로 생각하지 말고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세요. 진짜 능력이 나타나고 치유도 일어나고요, 많은 내적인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도 깊이 생각할 때 주님을 깊이 만나게 되는 거죠. 이러한 일들이 우리 렘넌트 일어나셔서 정말로 성령을 주시는 이유를 발견하고 성령 충만한 우리 모든 예수생명교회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말씀 앞에 또 설 수 있는 시간 주심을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정말로 이 성령을 보내주시는 이유를 확실하게 깨닫고 정말 다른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디에 집중할 것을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렘넌트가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우리 모든 렘넌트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기도에 집중하고 말씀에 집중하고 주님에 집중하기 시작할 때 하늘 문을 열어 주시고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성령 충만한 우리 모든 렘넌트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